여러분 안녕하세요. 성순희 TV에 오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날씨가 엄청 맑고 좋은 것 같아요. 바람도 솔솔 불고 이런 날 여러분들과 같이 이렇게 또 저는 어, 만해 시인의 그 계곡을 따라서 여행을 하며 또 여러분들과 같이 물소리를 들으면서 이런 그림을 이제 그려보려 합니다. 아, 지난번에 제가 이제 인제 대암산 용늪을 어, 다녀온 적이 있었지요. 근데 용늪을 가기 위해서 인제까지 왔으나 입구를 못 찾아서 어떤 분한테 이제 길을 물어봤고요. 그리고 용늪을 못 올라가서 안타까워하는 그, 어, 제 모습이 안쓰러웠던지 그분이 백담사라도 가겠냐고 <laughs> 물어봤어요. 아, 왜냐면 요즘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백담사까지 마을버스가 올라가지 않고 가려면, 어, 그분이 안내를 해 주시겠다고 했어요. 그분은 아마 그쪽에, 어, 일을 용늪에 지난번에 일을 하신다고 했으니까요. 아마 백담사 쪽으로도, 어, 어떤 일을 하고 있으신 그런 분인 것 같았어요. 주차장에서 차를 잠깐 세워서 통성명하고는, 어, 바로 이제, 어, 길을 안내해 주신 그분께 고맙다고 하고, 저희는 이제 주변에, 어, 주변을 이렇게 이제 둘러보고, 어, 그리고 이제 백담사를 들어갔었어요. 내설악 여러 계곡에서 내려오는 백담사 계곡 개천 위에 무심교를 이렇게 건너면요, 백담사 경내로 들어가는 길이 이렇게 있거든요. 그런데 그곳을 이렇게 들어가니까 아, 그야말로 절간 같았어요. 절에 가면 절간 같은 게 당연하죠, 그죠? 그러나 우리가 보통 조용할 때, 아, 여기 절간 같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진짜 백담사에 와보니까 너무 조용한 거예요. 그 코로나십구 때문에 아무도, 어, 백담사에, 어, 백담사를 찾지를 않고 백담사도 물론 반기지도 않았겠지요. 개천 가까운 곳 벤치에 어떤 부부가 앉아서, 어, 간식을 들고 계셨고요. 그리고 친구인 듯한 두 분이 이제 내설악 쪽으로 올라가시고, 그 외에는 절 마당 다니는 분이 아무도 없었어요.
제가 백담사는 여러 번 와봤기 때문에 이곳에는 어, 만해 기념관도 있고 해서 올해 어, 만해 한용운 시인에 대해서 이제 좀 어, 알아봐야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그 기념관을 가보니까 기념관도 문을 닫았었어요. 어, 저는요, 어, 지난 삼월 초에 이제 홍성의 만해 생가터를 다녀온 일이 있었어요. 백담사에서 작품을 할 때에 어, 만해 스님께서 어떤 이제 일을 하셨나 하고 이제 그 현황도 좀 알아볼 겸 그래서 이제 여기를 백담사에 들어왔었는데 어, 불행히 이제 보지를 못하고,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만해 한용운 선사는요, 설악산 오세암에서 출가하여 성녀가 되었다고 해요. 불교의 기초 지식을 섭렵하면서 선을 닦았다고 합니다. 백담사에서 정식으로 득도한 아주 강직한 국가관을 가지고 계신 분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어, 한용운 씨가 어릴 때부터 좋았던 것 같아요. 중학교 다니면서 그 한용운 씨의 시를 어, 밤새워서 외웠던 기억이 있어요. 님의 침묵. 정말 너무 좋은 시죠. 지금도 아련히 그때의 감정이 되살아나면요, 가슴이 찡하기도 해요. 그 중학생인데 왜 그렇게, 어, 그런 시가 가슴에 <laughs> 와닿았을까요? 성숙한 마음가짐을 가졌었나, 가지고 있었었나 봐요, 제가. 어, 일제 강점기에는요, 강점기에 이제 활동한 성녀 출신의 독립운동가이기도 하지요, 그분은. 또 저항시인으로서 삼일운동 때 독립선언서에 서명한, 어, 민족 대표 서른한, 아, 서른세 명이죠. 서른세 명 중 한 사람으로 독립선언서의 행동 강령인 공약 삼 장을 썼고 불교계를 대표해서, 어, 참여를 했었대요. 만해 한용운은, 어, 독립운동가이자 불교의 개혁을 이끈 성녀였지만 정말 훌륭한 문화가이기도 했답니다. 그가 천구백이십육 년에 펴낸 시집인 님의 침묵은 우리는 만날 때 떠날 것을 염려하는 것과 같이 떠날 때에 다시 만날 것을 믿습니다. 라는 구절에서 나타나듯 희망도 함께 드러내어 많은 사람들이 그의 시를 즐겨 외웠지요. 백담사 경내를 나와서는 백담 계곡 물가에 앉아서 조잘거리는 물소리를 들으며 만해의 시를 생각하면서 제가 그려보는 그림은 백담사에서 내설악을 바라보는 경관을 스케치한 것이랍니다. 아직은 이른 봄이지만 저쪽 산에는 어, 많은 나무들이 옷을 다 거의 갈아입었어요. 그리고 흘러내리는 물도 어, 맑고 깨끗했었고요. 그리고 반짝이는 조약돌을 보면서 어, 제 나름대로 여기, 여기 이 자리가 참 어, 기분이 좋은 듯한 그런 느낌이어서 그 자리에서 제가 스케치를 대충 했던 것입니다. 제가 이제 그때 백담사로 올라올 때요, 길을 안내해 주시던 분께 너무 감사하잖아요. 올라올 수 없는 길을 안내해 주셨으니까. 그래서 아, 점심이라도 대접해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에서 받아놓았던 명함으로 전화를 해봤거든요. 그랬더니 그분은 선약이 되어 있다고 하며 어, 근방에 있는 향토 맛집까지 안내를 해 주었어요. 어, 그 향토 맛집에 가니까요, 북어찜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북어찜이 어, 얼마나 맛있는지 여러분도 아마 어, 그쪽을 가면은 그 항토 맛집이라는 <laughs> 그 북어집 할머니 집을 한번 가보시, 가보셔서 먹어보셨으면 해요. 강력, 아주 강추예요, 강추. 얼마나 맛있는지. 거기서 점심을 맛있게 먹고는 북어 가공 공장 매장이 있더라고요. 이제 거기에 들려가지고 이제 북어를 좀 샀어요. 그 사가지고 이제 서울로 이제 올라왔거든요. 아, 서울에 가면 나도 이 북어를 가지고 북어찜을 좀 해봐야지 하는데, 아, 제 솜씨로는 어림도 없지요. 저는요, 이렇게 사람, 사람과 사람 사이에 이렇게 작은, 어, 정, 아주 작은, 어, 뭐라 그럴까요? 정성으로 안내해 준, 음, 그, 그분? 인정? 그렇죠. 그 인정이, 어, 참 고맙더라고요. 어, 길을 찾, 길을 못 찾아서 헤매는, 헤맬 때가 비록 나뿐만 아니라 가끔 여러 사람들이 아마 그런 상황에 부닥치지 않겠어요? 그럴 때 누군가가 따뜻하게, 어, 길을 안내해 주거나, 어, 그런 인정을 보여주면 참 감사한 마음이 생기는 거죠.
아, 그분 하시는 사업이 번창해서 혹시 다음 기회에 이 길을 간다면 또 아시, 그분의 따뜻한 마음을 한 번 더 느껴볼 수 있겠지요. 누구에게나 작은 친절이 큰 감사의 마음으로 전해지는 건 다 같은 마음일 겁니다. 그렇죠? 항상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 그리고 어, 작은 친절이나마 서로 베풀면서 어, 행복한 그런 삶을 사시기를 저는 바라는 마음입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